플라스틱에도 친환경 바람이 불면서 바이오 플라스틱을 제조하기 시작했습니다. 바이오 플라스틱의 재료는 원유가 아닌 식물체 바이오매스입니다.
탄소 중립물질이란 일반적으로 우리 알고 있는 식물체 바이오매스를 얘기를 하는데, 성장기에 이산화탄소를 흡수해서 광합성 작용을 해서 뭐 전분이나 식물체를 만들게 되고, 나중에 얘네들이 썩어서 나중에 그 이산화탄소를 발생을 시켜도 성장기에 먹은 바-, 이산화탄소만큼만 이산화탄소를 내뿜기 때문에 지구상의 이산화탄소 총량을 증가시키지 않는 물질들, 소위 식물체들을 바이오매스라고 총칭을 하고, 그 바이오매스를 이용한 플라스틱류를 바이오플라스틱 또는 친환경 플라스틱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플라스틱은 기존 플라스틱의 원료인 원유 대신 옥수수, 밀 껍질이 사용됩니다. 먼저 원재료들을 넣고 에어제트를 통해 고운 분말로 분쇄해줍니다. 곱게 갈려진 분말은 건조 과정을 거쳐야 하는데요.
왜 건조 과정을 거치는 건가요?
플라스틱은 근본적으로 수분에 굉장히 취약합니다. 수분은 플라스틱 물성 저하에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좌우하기 때문에 수분은 무조건 제거를 해야 됩니다. 수분 제거율은 저희들이 영 점 오 퍼센트 이하로 떨어뜨려야지 작업 공정에서, 어, 발포라든지 이런, 음, 뒤에 문제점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태 분쇄한 원료로는 플라스틱 특성을 가지기 어려울 것 같은데요.
물론이죠. 그래서 분쇄한 원료와 플라스틱 성분을 가진 첨가제를 일정 비율로 배합해줘야 합니다.
그런데 배합된 원료들을 왜 얇고 가늘게 뽑는 거죠?
일반적으로 플라스틱은 원재료로 곧바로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플라스틱 제품을 만드는 원료, 펠릿을 제조해야 합니다. 기계에서 떨어지는 쌀알갱이 모양들이 전부 펠릿인데요. 플라스틱 칩이라고도 합니다. 지름 또는 한 변이 이, 삼 센티미터의 기둥 모양이 되도록 자릅니다. 옥수수와 밀껍질을 원재료로 해서 만든 바이오 플라스틱 제품들입니다. 정말 놀랍죠?
모든 플라스틱 제품을 자연에서 생분해가 되는 바이오 플라스틱으로 제조할 수 있을까요?
백 퍼센트 생분해성 플라스틱 수지는 아, 여기저기서 많은 연구가 진행되어지고 있는데요. 아, 그러한 것들이 가장 큰 단점은 아, 소비자가 사용하는 최종 제품의 물성이라든지 어떠한 요구 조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발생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많은 연구가 진행되어지고 있고, 그러한 과정에 이 바이오매스 플라스틱은 아, 현실적으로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예, 얘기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바이오 플라스틱, 과연 얼마나 친환경적일까요? 한국생산기술연구원에서 바이오 플라스틱의 생분해도를 측정해봤습니다. 바이오 플라스틱이 미생물에 의해 썩는 과정을 기계적으로 실험하는 방법입니다. 일정한 습도와 산소, 온도를 유지하는 환경을 조성해서 바이오 플라스틱의 분해 정도를 측정해봤습니다.
아, 일반적으로 우리가 석유 자원을 통해서 얻어지는 석유계 원료를 이용했을 때는 분해 속도가 보통 백 년 이상, 이백 년, 삼백 년, 삼백 년까지도 걸리는데요. 바이오매스 플라스틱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천연물 소재를 도입을 해서 어떠한 그 특별한 반응을 통해서 어, 반응 속도를, 분해 속도를 조절을 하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한 삼십 퍼센트 내지 사십 퍼센트의 아, 분해 아, 율을 가지고 있고, 또 이러한 것들은 분해 속도에 영향을 미쳐서 한 오십 일이나 육십 일 이내에 분해가 되어지는 것을 저희 장비를 통해서 분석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